엠로 성대모사 해주세요.
엠로 성대모사요?
네.
<laughs> 그게 뭐죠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오늘따라 굉장히 고독해 보이는군요.
오셨군요.
쿠팡 뛰셨나요?
아니요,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요.
<laughs> 왜 이렇게 창백해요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야, 왜 이렇게 창백해? 책 사실 거 있다면서요. 힘든 상황일수록 마음의 양식을 쌓으라고 했습니다. 어떤 책 구매하러 가시는 거죠?
쉽게 쓰러지지 않는 법.
<laughs>
<laughs>
저거 저희 계좌에 써있지 않나요? 90%대.
아, 나스닥이요?
네. <laughs> 일말의 반등도 없이 떨어집니까?
<laughs> 엠로 망했나요?
혹시 몰라가지고 회사 홈페이지를 들락날락합니다.
별일 없죠?
네. 신입사원 채용 공고 올렸던데요?
건방지군요. <laughs>
<laughs> 지금 신입 뽑을 때야.
지금 인사 관리할 때가 아닌데. 오늘 숙소 골랐는데요?
예?
<laughs> 오늘 숙소 골랐는데요? 뭐예요? 빨리 1층 침대로 와요.
<laughs> 저희 이겨낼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습니다.
저희 진짜 이겨낼 수 있어요.
이길 수 있어요.
이길 수 있어요, 진짜로. 여기 한강 작가 책이거든요. 이거 읽으시죠. 어차피 저희 한강 가야 될 것 같아서.
한강 갈 거예요? 저는 흑산도 하늘길 가겠습니다. <laughs>
예?
너무 힘들어요.
할인 행사라는군요. 정인호 씨, 치즈 비프 버거 이거 드세요. 어허, 단품 드세요.
<laughs> 잠시만요.
정인호 씨 이거 드세요.
잠시만요.
엠로 성대모사 해주세요.
엠로 성대모사요?
네.
<laughs> 그게 뭐죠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Cheers.
야 미친 거 아니야? 요즘 진짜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밖에서 뭐 먹기가 무서워.
힘들어.
고기 그냥 조금만 먹어도 6, 7만 원이 나와.
그럴 거면 애슐리 퀸즈 가지.
그 다음엔 애슐리 한번 가자.
아.
주식도 10만 원, 20만 원 손해보는 게 더 가슴 아프지. 마이너스 막 300, 400, 500, 1000 넘어가지? 없는 돈 된다니까? 나스닥 폭락하기 전에 계좌가 플러스 막 몇백, 1000 이렇게 돼 있었는데 나스닥 폭락하고 마이너스 막 6, 700, 1000 넘어가는 거 보면서 해외여행이나 옷이나 살 걸 그랬어. 어? 그만 울어 인우야. 안 운다. 인우야 그만 울어. 댓글에 꾸준히 엠로 팔아달라고 댓글 다시는 분 있거든? <laughs> 죄송합니다. 미안해 죽겠어. 그리고 막 구독자들이 인스타 팔로우 걸어서 근황을 물어봐. 왜 떨어지는 거예요? 이러면서.
형한테?
저도 몰라요. <laughs> 저도 개민데 제가 어떻게 알아요. 기프티콘 보내주시는 분도 있어요.
진짜?
힘내라고. 스타벅스 막 기프티콘이나 치킨 같은 거 보내주시는 분도 있고 힘내라고 막 보내주시는데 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.
나는 왜 안 보내주시? 죄송한데.
밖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미안해, 지금 버스가 와가지고 먼저 갈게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윤호 씨 미안해요. 아니 버스 놓치면 안 돼.
무엇인가 나를 향해.